네, 대영티비입니다. 어, 지금 집에 있는데, 음, 음, 오늘 저거 어제 어, 컴퓨터하고 티비 그 해제 어머니 앞으로 돼 있던 거니까 어, 해제를 하니까 오늘 한 다섯 시 반쯤 돼 갖고 문자 오면서 티비하고 어, 컴퓨터가 자동으로 어, 해지가 돼 갖고 어, 유선이나 컴퓨터로 방송을 하지를 못합니다. 음, 그래서 어, 갑자기 뭐 어떤 예고도 없이 어, 그 된 것이라서 어, 해지가 돼버려서 컴퓨터 방송을 하질 못해요. 음, 그리고 지금 몸도 상당히 안 좋습니다. 음, 그래서 오늘은 어, 저녁 방송은 음, 제가 컴퓨터 방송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어, 못할 것 같아요. 어, 못할 것 같고 시청자분들한테 말씀을 안 드리고 그냥 쉬게 되면은 또 이거는 저의 또 불찰이니까 어, 미리 브이로그로서 남깁니다. 어, 내일 아침에는 보고 제가 다시 옛날처럼 휴대폰으로 어, 라이브 방송을 하든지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. 아, 이건 뭐 연락이나 좀 해주고 끊어줬는데 저는 한 이, 삼 일은 더 있다가 그렇게 될 줄 알았는데 오늘 저녁에 그렇게 돼버리네요. 해지가 돼버렸어요. 그래서 사용을 못해요. 하여튼 이런 점은 어, 시청자분들께서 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죄송하고요. 예, 내일 뵙겠습니다.